엠킴티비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텍사스 관련 중요한 뉴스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흥미롭고 가벼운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시사 주간지인 타임지를 여러분 모두 잘 아시죠? 타임지에서는 매년 Person of the Year라고 해서 올해의 사람을 뽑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대선이 있는 해에는, 그러니까 4년에 한 번이죠. 당선인이 된 사람을 항상 Person of the Year로 선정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2000년부터 쭉 대선이 있었던 해에 Person of the Year 표지를 검색했습니다. 2000년과 2004년에는 부시 대통령이 표지를 장식했었고 2008년과 2012년에는 오바마 대통령이 이렇게 표지를 장식했었습니다. 그리고 2016년에는 당연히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표지에 올랐고요. 자, 그리고 이제는 2020년이 되었습니다. 사실 오늘 이 타임지의 Person of the Year의 표지가 발표되었습니다. 당연히 주류 언론에서는 바이든을 당선인이라고 말해왔었기 때문에 당연히 표지에는 바이든이 올라올 것을 예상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눈에 띄는 부분은 2020년의 표지는 다른 해의 대통령 당선인 표지와는 조금 다른 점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 제가 띄워드리겠습니다. 2020년의 Person of the Year 표지입니다. 눈에 띄는 부분은 역사상 다른 대통령들은 모두 혼자 Person of the Year라는 표지에 올랐는데 2020년에는 바이든과 카말라 해리스가 함께 얼굴이 겹쳐서 같이 올라왔다는 점입니다. 마치 두 얼굴을 가진 한 사람인 것처럼요. 자, 그렇다면 왜 하필 이 두 후보가 People of the Year도 아닌 굳이 Person of the Year에 함께 올라와 있을까요? 자, 오늘의 메인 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트럼프가 Big Thing이라고 얘기했고 모두가 기대하던 텍사스 소송이 대법원에서 기각되었습니다. 오늘은 이에 대해서 NBC 뉴스와 뉴스맥스의 보도를 함께 보면서 어떤 일이 어떻게 벌어지고 있고 또 앞으로의 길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유튜브가 좋아하는 NBC 뉴스의 헤드라인부터 보시겠습니다. Supreme Court rejects Texas effort to overturn election in fatal blow to Trump legal blitz to stop Biden. 대법원, 바이든을 막기 위한 트럼프의 법적 공세에 치명타를 입히며 선거를 뒤집으려는 텍사스의 노력을 거부하다 라는 제목으로 NBC 뉴스에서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잠시 읽어드릴게요. President Donald Trump called the case the big one, and 126 of the 196 Republicans in the House urged the court to take it. But the justices acted quickly to turn it down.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사건을 큰 사건이라고 불렀고 하원의 공화당 의원 196명 중에 126명이 법원에 이 소송을 받아줄 것을 촉구했다. 하지만 대법관들은 재빨리 이를 거절했다. 이런 기사입니다. 그리고 NBC 뉴스에서는 실제 판결문을 인용하면서 텍사스주의 소송을 왜 기각했는지 이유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Texas has not demonstrated a judicially cognizable interest in the manner in which another state conducts its elections. 텍사스는 다른 주가 선거를 실시하는 방식에 대해 사법적인 이해관계가 부족하다라는 부분입니다. 즉 대법원은 텍사스주가 다른 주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할 법적 권한이 없다고 판단했으며 여러 주에 거친 법률 분쟁은 연방 대법원이 나서서 심리할 수 있긴 하지만 이번 사건의 경우 텍사스가 다른 주의 선거 방식에 대해 재판을 제기할 이해관계를 충분히 갖고 있다고 보기가 어렵다라는 뜻입니다. 이어서 이 기사에서는 돌아오는 월요일에 선거인단이 투표를 하게 되면 바이든의 승리를 취소할 수 있는 가망이 더욱더 사라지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 기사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big thing, 큰 건이라고 여겼던 이번 텍사스 소송이 기각되면서 점점 시간과 가능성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트럼프를 지지하는 수많은 미국 국민들이 답답해하고 또 혼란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주류 언론에서는 텍사스 소송의 기각이 대법원의 합법적인 결정이라고 대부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류 언론 중에서도 CBS의 캐서린 해리치라는 기자는 대법원의 기각에 대해서 조금 다른 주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녀는 대법원이 이번에 소송을 기각하면서 인용했던 헌법 제3조 2절 1항을 직접 행간으로 언급하며 대법원의 결정이 비헌법적인 이유에 대해서 나열을 하고 있는데요. 그녀가 나열한 3조 2항 1절에서는 특히나 제1심 관할권에 있어서 사법의 권한이 미칠 수 있는 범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대법원이 사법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 그 범위를 간단하게 한국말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미합중국이 일반 당사자가 되는 분쟁. 자, 두 번째, 두 개 주 이상의 주 간에 발생하는 분쟁일 경우. 세 번째, 어느 한 주와 타주 시민 간의 분쟁이 있을 경우. 네 번째, 다른 주의 시민들 간의 분쟁이 있을 경우. 다섯 번째, 어떤 한 주나 그 주의 시민, 그리고 타주와 타주의 시민 간의 사이에 발생하는 분쟁이 있을 경우. 네, 이런 경우에는 사법의 권한의 영향이 미칠 수 있다라는 것을 나열하는 헌법의 조항입니다. 그녀는 이 조항을 예로 들면서 충분히 텍사스주의 그런 소송이 법적인 권한을 받을 권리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한쪽에서는 이 소송이 대법원이 아닌 각 주가 직접 나서서 해야 될 일이다. 그래서 기각된 것이 맞는 것이다. 또 다른 한쪽에서는 아니다. 이 소송은 대법원이 받아들여 주어야 할 문제다. 라는 그런 의견이 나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대법원에서는 기각이라는 결론을 냈고 이 결론이 시사하는 바는 펜실베니아나 위스콘신, 미시간과 같은 피고 측 주에서 직접 주의 입법부가 나서서 이와 같은 소송을 걸어야 한다는 것이라는 의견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그 모든 의견들을 뒤로 하고 트럼프의 법률팀 측에서는 이 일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으며 앞으로의 길에 대해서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을까요? 제가 대법원 판결 직후에 트럼프 법률팀인 루디 줄리아니와 제나 앨리스가 뉴스맥스에서 했던 인터뷰를 번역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Mayor, obviously not the decision you wanted tonight. Where do you go from here? What is the president's path, and is there one?
Well, the case wasn't rejected on the merits. The case was rejected on standing. So the answer to that is to bring the case now in the district court by the president, by some of the electors, alleging the same facts where there would be standing.
And therefore get a hearing, because the worst part of this is basically the courts are saying they want to stay out of this and they don't want to give us a hearing. They don't want the American people to hear these facts. And I think that's a terrible, terrible mistake.
You know, Mr. Mayor, this is not just about President Trump. It's about election integrity and elections moving forward. And the fact that these courts do not want to hear these cases, and even the Supreme Court in this ruling, you know, you had Alito and Thomas saying, okay, well, we would like to hear the case, but we're not going to remedy it. So what's the point of hearing it?
Well, I actually don't understand that decision. <laughs> I don't know how you hear a case and don't remedy it. Just hear it for the purpose of hearing it? That makes no sense to me as a lawyer or as a logical proposition. When you hear a case, you make a decision that the person is entitled to relief or is not entitled to relief. Not they're just entitled to tell their story. So I don't quite understand what that means.
Mr. Mayor, I know you talked to the president just after this ruling came down. What's his reaction and how's he doing through all this?
President's reaction is to look at other options. I mean, we always knew that this was an option, that we would have to convert this into, in fact, originally we thought about this as possibly 4 or 5 separate cases. So that's the option we're going to have to go to. There is nothing that prevents us from filing these cases immediately in the district court, in which the president, of course, would have standing. Some of the electors would have standing in that their constitutional rights have been violated. I mean, this is the worst in our history so far, and it's got to be stopped. And I think the only person who has the courage to stand up to it is Donald Trump.
Jenna Ellis, obviously a disappointment, but a huge failure on many levels, isn't it?
It is, Grant, and thanks so much for having me tonight. You know, this is a moral failure across all three branches so far of government. I mean, first you have the executive branch, and that's really the problem there is that they changed the rules, and we know that. We have the clear evidence that shows that. And then the state legislators, there are a significant number of them in these swing states that want to do the right thing. They want to exercise their Article 2 authority. But it's been a lot of the leadership that's just refusing to actually do the constitutionally appropriate thing. And now you have the Supreme Court that really just decided, it seems like on a political whim, to not hear this case when clearly you have the interests of 80,000 American voters. How they could pass on this, I think, is shocking. I think it's morally outrageous. And I'm glad to hear my co-counsel, Mayor Giuliani, say that the fight isn't finished. And I think that regardless of the outcome here, we are going to continue to do the right thing. President Trump is courageous. He is standing for truth, the Constitution, and election integrity. And that is always a fight that is worth fighting.
You know, you had appointments of President Trump that did not side with him here.
Yeah, and I don't know what was in the mind of these justices, but I think that Alito and Thomas were absolutely correct that when you have a case of original jurisdiction, you can't decline to hear it. And so the fact that they're saying that Texas and these other states who have now joined don't have standing, I think is a ridiculous political posture.
What do you think is the best path forward now for the team to still try to pull this out?
Yeah, well, I think that the mayor said that we've contemplated filing this as separate lawsuits in district court because obviously the president himself would have standing. So there is still a line of attack there. And also, we're looking at when the Electoral College is actually counted by Congress, that date in January. That's the date of ultimate significance. And the Supreme Court has recognized that. So we still have time. The state legislatures still have time to do the right thing. They can inquire, they can hold hearings, they can reclaim their delegates, and they should. And I hope that now all of the evidence that we have brought forward in these hearings will give them the inspiration and the courage that they need to act.
네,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 되셨나요? 오늘의 컨텐츠를 마치면서 여러 가지 실망감과 또 다른 옵션에 대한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 가운데 이 상황을 바라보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언제든지 자유롭게 댓글로 소통해 주시고요. 엠킴티비 하루 이슈에서는 미국 대선이 끝나는 그날까지 대선 소식을 전해드리며 그 후에도 계속 해외 이슈에 대한 소식들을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고 앞으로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